네 쌍둥이 아기들이 엄마 몰래 외출했어요. 만나본 적 없는 아빠를 찾으러 나섰습니다. 곧 큰형이 길가의 고급 외제차에서 억만장자를 발견했어요. 바로 그들이 찾던 사진 속 아빠였습니다. 나머지는 내가 맡아. 형, 내게 맡겨. 성공할 수 있을 거야. 한팅, 어디야? 결혼식이 곧 시작돼. 소녀가 말을 마치자마자 도로로 뛰어들었어요. 차를 세우려고 했습니다. 억만장자의 차를 세웠습니다. 다행히 운전사가 제때 브레이크를 밟았습니다. 억만장자는 서둘러 조수에게 내려서 확인하라고 했습니다. 소녀의 오버액팅에 억만장자는 당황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너무 아파. 소녀가 그렇게 확신에 차 있자 억만장자는 7년 전 그 여자를 떠올렸습니다. 그래서 곧바로 조수에게 머리카락을 건넸습니다. 친자 확인 검사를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알고 보니 7년 전 의분누이는 3천만 원의 투자금 때문에 그 여자를 모함하려고 했습니다. 그녀의 명예를 훼손하려 했습니다. 여자는 필사적으로 저항하며 도망쳤습니다. 하지만 마찬가지로 함정에 빠진 억만장자를 만났습니다. 다음 날 여자는 집에 돌아온 후 문 앞에서 우연히 엿들었습니다. 자신을 해친 사람이 가족이었다는 것을.